안녕하세요. 3D 맥스맨입니다. 지금 3dmax scatter 기능을 질문하셨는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려서 알려는 드리는데, 이 scatter 기능은 쓰지 않습니다. 너무나 조잡하고 조악하고 열악하고, 맥스 유저는 거의 다 상용 플러그인 스크립트라고 해도 되고요. 상용 플러그인 스크립트인 multi scatter라는 게 있어요. Multi scatter. 그 다음에 forest라는 플러그인 있습니다. 둘 중에 하나를 써요. 그래서 이 맥스에 있는 기본 scatter 기능은 이런 multi scatter나 forest에 비하면 거의 말도 안 되는 조악한 열악한 기능이기 때문에, 물론 이제 scatter가 기능이 비슷비슷한 부분 조금 있기 때문에 이거를 알아두신다고 하면 크게 나쁠 건 없지만, 그래도 이 scatter 기능 일단 쓰지 않습니다. Scatter를 하려고 하는데 그룹을 하니까 안 되네요. 근데 당연히 안 됩니다. 단일 object만 scatter가 가능해요. 그래서 attach를 다른 컬러로 매핑을 해야 되는데 attach를 시킬 수도 없다고 하셨는데 attach 하시면 됩니다. 다른 컬러 매핑을 주시거나 multi sub object를 주시거나 아니면 매핑을 따로 하고 attach를 하시면 그 맥스는 그 재질이 죽지 않아요. 살아있어요. 그래서 쓸데없는 걱정을 <laughs> 하시는 것 같고, 그 다음에 scatter의 기능 중에서 area even skip n의 차이하고 물어보셨고, 그 다음에 이렇게 겹치는 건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없냐고 하셨는데 이거는 해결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이거는 진짜 리얼하게 이 충돌을 검증하는 거는 맥스가 아직 multi scatter나 forest처럼 상용 플러그인조차도 이거를 진짜 검증은 못해요. 겨우 이제 forest나 그 multi scatter에 이렇게 area를 둬서 충돌 최대한 겹치지 않게 하는 옵션이 비슷한 게 있긴 하지만, 그것도 역시 진짜 충돌을 검증하는 건 아니고 주변에 이렇게 좀 근처 area에 이렇게 영향력, fall-off라 그래야 되나, 그런 걸 줘서 약간 그 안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기능 정도인데, 아직까지 3D가 이렇게 scatter를 해서 이게 진짜 실제로 충돌하는 이런 정도의 수준은 현 3D tool에서 구사되는 tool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거의 없어요. 그래서 이런 기능은, 그러니까 이제 워낙 이게 3D가 초보시다 보니까 이게 얼마나 대단한 기능인지 별거 아닌 기능인지조차도 모르시고 지금 질문을 하시는 것 같아요. 이 정도가 구현되려면 엄청나게 더 기다리셔야 돼요. 지금 현재 스코어 3D tool에서는 안 되는 tool이 더 많을 정도로, Scatter는 attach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attach 하는 거하고 그 옵션 종류만 조금 알려드리면 될 것 같네요. 강좌가 아니기 때문에 제가 다 알려드릴 수는 없고, 이렇게 버벅대나. 네, 9에다가 왜 attach가 안 된다는 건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는데요. 그룹은 되지 않고 다른 매핑을 주고 attach를 하시면 됩니다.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먼저 attach를 한 다음에 매핑을 줘도 되고요. 근데 후자가 아마 더 본인한테는 쉬울 거예요. 이렇게 해서 attach를 해도 색깔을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면 번호를 따로따로 줘서 multi sub object로 하면 돼요. 괜히 주전자라 했네. 그냥 다른 걸로 해도 할걸. 귀찮게 선택하는 게 좀 귀찮네요. 예를 들어서 얘를 set id를 뭐 1번 주고 엔터, 그 다음에 얘를 2번 주고 엔터 이렇게 주시면 따로따로 색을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multi sub object로 주셔도 되고요. 그래서 set number 두 개니까 2로 해서 오케이 하면 이제 두 개죠. 그래서 밑에 색깔을 뭐 저 색깔로 주고 아니면 자체 들어가서 매핑을 줘도 되고요. 저는 그냥 지금 색깔만 이렇게 바꿔주겠습니다. 이렇게 하셔서 줘도 돼요. 이렇게 하셔서 주면 색깔이 1번에는 얘가 들어가고 2번에 얘가 들어가고 이렇게 들어가죠. 당연히 mapping source를 줘도 mapping source는 들어가는 거고요. 이렇게 하셔서 그냥 이 object를 scatter로 주시면 돼요. 혹은 처음부터 따로 주셔도 되고요. 자, attach를 하고 그냥 drag and drop으로 면을 선택해야죠. 면을 선택하시고 원하는 면에 drag and drop으로 이렇게 주셔도 돼요. 얘 선택하고 얘는 이렇게 주셔도 되거든요. 네, 얼마든지 매핑을 따로 줄 수가 있는 거고, 혹은 처음부터 매핑을 따로 주셔도 돼요. 얘 따로 주고 얘 따로 주고요. 그러고 나서 이거 attach해도 재질이 안 없어져요. multi sub object 재질이 저절로 돼요. 맥스를 제가 기본적인 공부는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Match material ID to material 하시면 재질은 그대로 남아있고 attach가 된 상태로 되기 때문에 이걸 그냥 scatter로 쓰면 되는 거예요. 자, 첫 번째 질문은 해결이 됐고 나머지도 다 해결됐죠. 이제 그 옵션만 차이, skip on 뭐 이런 거 물어보셨는데 이것도 그렇게 큰 의미가 있는 건 아니에요.
하도 안 써봐가지고 저는 이 scatter를요, 진짜 안 써본 지가 한 13, 4년 넘은 것 같아요. 왜냐면 쓸 일이 없어요. <laughs> 말씀드렸듯이. 예. 워낙 허접한 tool이라서. Area는 말 그대로 전체 area, 이건 그냥 말장난이에요. 전체 area에 들어가는 거예요. 범위에 맞게. 큰 의미가 없어요. 예. Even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말장난이에요. 그냥 area하고 다른 거는 그냥 랜덤이 다르다는 것만 알아놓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뭐 area나 even이나 자기가 마음대로, 예, 넣으시면 돼요. 그 다음 skip n은 지금 0으로 돼 있잖아요. 건너뛰면서 1 하면 1씩 건너뛰고 10 하면 10씩 건너뛰면서 100 하면 100씩 건너뛰면서 자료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 다음 random face도 말 그대로 face에 랜덤하게 생기는 거고요. Along edge는 엣지선을 따라서 여기 엣지선 위에만 생기는 거죠. 이걸 주전자를 작게 하면 엣지에만, 지금 엣지선만 따라서 생기죠. 면에 없죠. 그런 거예요. All vertex는 모든 vertex에 다 들어가는 거고요. All edge midpoint는 말 그대로 엣지의 중앙에만. 네. 주전자를 좀 작게 했으면 더 좋았을걸. 엣지에 여기 중앙에만 생기는 거죠. 이렇게 엣지의 중앙에만. All face center는 여기 face가 두 개가 있어요. 그래서 센터니까 여기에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렇게 한 face당 두 개가 생기는 거죠. 그럼 볼륨은 뭐 볼륨에 맞춰서 생기는 거고. 자, 우측 하단에 저희 카페 주소 보이시죠? 오시면 제가 만든 동영상 강좌 많으니까 오셔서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